한 케이블 TV에서 인기리에 방영되는 방송이 있습니다. 은퇴한 여러 종목의 운동선수들이 축구팀을 만들어서 훈련을 하고 정식 시합에 나가서 아마추어 축구팀과 경기를 하는 프로입니다. 거기에 나오는 선수 몇몇을 보면 왕년에 주름을 잡았던 사람들입니다. 천하장사 이만기, 농구 대통령 허재, 야구의 신 양준혁, 이종범, 마라톤의 이봉주, 테니스의 이형택, 레슬링의 심권호 등등 이름만 들어도 화려합니다. 그 종목에 내놓으라 하는 스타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자신의 주 종목을 떠나서 축구 선수로 뛰는 모습을 보면 매우 낯설어 보입니다. 더구나 전성기를 벗어나서 아랫배가 툭 튀어나오고 허둥지둥 공을 따라가고 힘껏 찬 볼이 골대를 벗어나서 엉뚱한 곳으로 날아가는 모습을 보면 귀엽기까지 합니다. 화려한 이 30대 최고 전성기를 보내고 은퇴한 후에 이제 중년의 나이 40, 50대를 살아가는 평범한 대한민국의 아재, 아저씨가 된 그들을 보면서 친근감을 느끼는 이유가 뭘까요? 그들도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면서 동질감을 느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서도 한 가지 깨닫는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의 몸은 참으로 정직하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명성이 있고 유능했던 운동선수라고 해도, 또 아무리 과거에 몸짱으로 화려한 몸을 가졌던 그런 보기에 좋은 몸을 가졌던 선수라고 해도 꾸준히 관리하고 노력하지 않으면 살이 찌고 배가 나오는 것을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꾸준함이 타고남을 이기고 성실함이 탁월함을 이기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꾸준히 노력하는 사람이 타고난 천재를 능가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러고 보면 사람에게는요, 크게 두 종류의 인생이 있습니다. 시종여일의 인생과 용두사미의 인생. 시종여일이란 말은 처음과 마지막이 같다라는 것이죠. 시종일관이란 의미입니다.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변함없이 도전하는 인생이 있고, 용두사미, 처음에만 반짝 좋았고 처음에는 화려했는데 점점 갈수록 초라해지고 작심삼일로 그쳐버리는 인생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 두 종류의 사람 가운데 어디에 더 가까우십니까? 도전하는 인생이 되기 위해서는요, 무엇보다 목표가 분명해야 되는 것입니다. 목표가 분명하지 않으면 가다가 그만 삼천포로 잘못 빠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남자가 택시를 타자마자 무슨 급한 일이 있는지요, 운전수에게 빨리 앞으로만 계속 달리라고 독촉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참 가다가 남자가 말을 했습니다. 이제 도착하려면 얼마나 남았소? 그러자 운전기사가 말을 했습니다. 어디로 가시는데요? 중앙역이요. 그러자 운전기사가 몹시 당황해하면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선생님, 지금 이 택시는 정반대로 가고 있습니다. 아까 선생님이 차에 탔을 때 무조건 빨리 앞으로만 달리라고 했지 목적지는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목표 없이 빨리 가는 인생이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방향도 모른 채 무조건 앞으로만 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속도보다 중요한 것이 방향이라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인생의 방향은 어떻습니까? 사도 바울은 목표가 분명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말년에 인생을 다 살고 유언을 남길 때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라 그랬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2020년도 첫 번째 주일, 신년주일을 맞이하는 우리가 새롭게 펼쳐지는 이 한 해를 살면서 어떻게 시작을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해야 과거에 매여서 주저앉지 않고 힘차게 미래를 향하여 달려가는 인생이 될 수 있을까요? 성도란 한마디로 표대를 향해 달려가는 사람들입니다. 이 표대는 올림픽 경기처럼 4년마다 반복되어 돌아오는 것이 아니고 일평생 한 번밖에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올림픽을 준비하는 선수들은 4년만 잘 참고 인내하면 되지만 성도들은 다릅니다. 우리는요, 죽을 때까지 이 길을 가야 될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매일 경주해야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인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성도는 목적지에 도착할 때까지 계속 달려야 하는 마라톤 선수와 같습니다. 마라톤 선수는 42.195km를 달리는 동안 스스로 체력을 안배하면서 쉬지 않고 달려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성도들은 표대를 향하여 달려가는 동안에 쉬지 않고 달려가기 때문에 끊임없이 끊임없이 공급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을 통해서 새 힘을 공급받고, 말씀을 통해서 새 힘을 공급받고, 기도를 통해서 새 힘을 공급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중간에 지쳐서 낙오하기가 쉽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성도는 무엇을 위해서 끊임없이 달려가야 할까요? 첫째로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야 합니다. 오늘 보면 12절에 보시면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이란 표현이 나오는데 이 말씀을 꼭 주목하시길 바랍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가던 도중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고 그때부터 예수님께 붙잡힌 인생이 되었습니다. 그것은 자기 의지에 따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철저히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부르심이었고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가리켜서 소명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소명. 하나님께서 그를 붙잡으신 이유는 예수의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바울은 이 같은 자신의 소명을 분명하게 인식했을 뿐만 아니라 그 소명에 철저히 복종했습니다. 그는 한마디로 소명에 붙잡힌 인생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로 부르실 때는요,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그 목적을 발견한 사람, 즉 자신의 소명을 발견한 사람을 가리켜서 우리는 사명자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사명자. 하나님의 소명을 받고 그 부르심에 적극적으로 응답하는 사람, 그가 바로 사명자인 것입니다. 여러분, 사명이 없는 사람은 막연하게 신앙생활을 합니다. 아무런 목표가 없이 그저 습관적으로 형식적으로 신앙생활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사명이 분명한 사람은 사도 바울처럼 날마다 표대를 향하여 달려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예수님께 사로잡혀서 사명자로 살고 계십니까? 여러분에게는 바울과 같은 분명한 인생의 목표, 사명의 목표가 있습니까? 아직 그것을 발견하지 못한 분이 계신다면 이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여러분의 사명을 새롭게 발견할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성도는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달려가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본문에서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선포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미래지향적인 삶을 살겠다는 의지의 표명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은 미래에 대한 목표가 분명하기 때문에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서 뒤를 돌아보지 않고 앞만 향하여 열심히 달려갑니다. 그래서 매사에 적극적인 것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과거지향적인 사람은요, 과거를 그리워하면서 또 추억을 소환해서 먹고 살기 때문에 앞으로 잘 나가지 못합니다. 예수님은 그런 과거지향적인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우리 누가복음 9장 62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아멘.
여기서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본다, 이게 뭐냐면 자꾸 과거에 예수 믿기 이전, 하나님을 만난 이전 상태, 옛사람의 상태를 그리워한다는 것입니다. 아, 그때가 좋았는데, 그때 적당히 즐기면서 세상 쾌락도 즐기면서 그때가 좋았는데 이 교회 다니다 보니까 이 불편한 게 많네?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마치 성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출애굽한 이후에 광야 생활을 하면서 옛날 애굽에 있을 시절을 그리워한 적이 있습니다. 애굽에 있을 때는 그 가마솥 옆에서 그래도 주인을 위해서 고기를 삶을 때 꼬챙이로 찍어서 먹는 재미도 있었는데, 이 광야에서 맨날 이게 만나만 먹고 이게 뭔가 그때가 좋았는데 이렇게 그리워한 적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우리는 이미 강을 건넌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옛사람의 옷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의 옷을 입었기 때문에 자꾸 과거를 돌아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치 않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또 현세지향적인 사람도요, 현실의 발목을 잡혀 적당히 타협하면서 살기 때문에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오늘 성경은 이런 이 과거지향적인 사람과 현세지향적인 사람이 되지 말고 미래지향적인 사람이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성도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보장해 주시는 확실한 미래가 약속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에 66권이 있는데 마지막 66번째가 바로 요한계시록이죠. 성경의 결론과도 같은 성경입니다. 이 요한계시록의 전체 주제가 뭐냐면 교회의 궁극적인 승리가 바로 주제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 나라 가길 때까지 광야 같은 세상을 살면서 때로는 환난도 만나고 고난도 있고 시험도 당하는데 그 모든 것을 이기면 마침내 승리가 우리에게 보장되어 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우리 주님과 함께 참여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 이미 승리가 전제된 싸움을 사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래를 향하여서 우리가 담대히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성도는요, 부름의 상을 잡으려고 달려가야 합니다. 오늘 보면 14절에서 바울은 부름의 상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 언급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11절과 12절을 참조해 보면 이 부름의 상이라는 것은 장차 우리가 부활할 때 있게 될 그리스도와의 완전한 연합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영광의 자유이며 또한 몸의 구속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연합관계를 완전하게 확보하기 위해서 달려갔습니다. 구원받은 성도의 삶을 보면 아직은 미완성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구원이 완성될 때가 언제냐? 바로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그날인 것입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후에 가나안 땅을 약속받았지만 중간에 40년 동안의 광야 생활을 거쳐야 했던 것과 비슷합니다.
성도들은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의 약속을 받았지만 구원이 완성되기까지 바울처럼 믿음의 경주를 계속해서 벌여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일 성도들이 믿음의 경주를 하지 않고 미지근한 상태에 있으면요, 신앙이 도태됩니다. 퇴보합니다. 또 심하면 그나마 있던 믿음도 다 사탄에게 빼앗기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보면 주님은 미지근한 신앙을 갖고 있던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우리 이 말씀은 한 목소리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아멘.
아멘.
미지근하면 토해버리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그래서요, 미지근하게 믿으면 안 됩니다. 화끈하게 믿어야 되는 거예요. 뜨겁게 믿어야 되는 거예요. 자, 우리 옆 사람 바라보면서 우리 화끈하게 예수 믿읍시다. 시작. 화끈하게 예수 믿으십시다. 이제 2020년도 새해가 밝았는데 작년까지 미지근하게 믿었다면 이제 2020년도에 화끈하게 뜨겁게 우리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믿을 수 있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요, 우리가 미래를 향하여 달리기 위해서는 우리 발목을 잡고 있는 이러한 것들을 하나하나 청산해야 되는 것입니다. 마치 창공을 향해서 연을 멀리 띄워보내기 위해서는 아깝지만 연줄을 딱 끊어버려야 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과감히 청산할 것은 청산해야만 우리 앞을 향하여 나아가는 진취적인 인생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보다 나은 미래를 위해서 반드시 끊고 청산하고 잊어버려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첫째는 부끄러운 과거를 잊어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크리스마스에 한 공중파 방송에 탤런트 김영호 씨가 나와서 종교를 바꾼 이야기를 하면서 간증을 했습니다. 저는 이 방송 못 봤는데 우리 집사람이 봤나 봅니다. 그래서 저한테 귀뜸해져서 제가 인터넷으로 들어가 보니까 그 부분이 나오더라고요. 김영호 씨는 원래 불교 신자였습니다. 그리고 몸도 건강한 사람이에요. 근데 어느 날 갑작스럽게 치사율, 사망률이 높다라는 육종암에 걸렸습니다. 의사가 몸을 진단하더니 상황이 매우 심각하다고, 안 좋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지푸라기를 잡는 심정으로 밤에 기도하고 싶은데 부처님께 기도하려고 하니까 이게 뭔가 좀 이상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또 기독교인들이 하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싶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다니지 않았지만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제 병 낫게 해주세요. 제 병을 낫게 해주시면 제가 이제 교회 다니겠습니다 하고 하나님 앞에 약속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날 밤 꿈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자기에게 십자가를 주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십자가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 다음날 기분 좋게 병원에 가서 결과를 기다리는데 예상외로 매우 안 좋은 결과가 나왔어요. 악성 종양으로 나타났어요. 그래서 그날 밤에 다시 기도하는데 하나님 앞에 막 욕을 하고요, 하나님 막 밉다고 하면서 원망도 많이 했다 그래요. 그런데 그 후에 꿈에 하나님이 한 번 더 나타나셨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몸에 따로따로 전이된 부분들을 병원에 가서 하나하나 정밀 검사를 해보니까 모두 다 괜찮다라고 결과가 나왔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분이 하나님 앞에 드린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평생 안 다녀본 교회를 지금 나가는데, 자기가 탤런트니까 혹시 사람들이 알아볼까 봐서 마스크도 끼고 안경도 끼고 열심히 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전 국민이 바라보는 중에 그 공중파 방송에 나와서 예수님, 하나님 이렇게 얘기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근데 그분이 처음에 그 신앙이 뜨거우니까요, 그런 자리에서 간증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옆에 있던 패널들이 야, 이것은 크리스마스 선물이다 하면서 박수 쳐주면서 축하해 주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과거에 독실한 불교 신자였지만 암투병을 통해서 하나님을 새롭게 만남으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처럼 과거를 청산하고 새로운 미래를 향하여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오늘 이 자리에 나오기 전까지 육신의 정욕을 쫓아 살면서 하나님과 거리가 먼 삶을 살지는 않았습니까? 혹시 작년 한 해 동안 세상 유혹에 빠져서 맥없이 넘어져 일어나지 못하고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많이 보내지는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이 시간 우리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자비하신 음성을 듣고 지난날의 부끄러운 죄를 우리 주님 앞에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기꺼이 용서해 주십니다. 그리고 새로운 용기와 믿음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러면 여러분, 더 이상 과거를 돌아보지 말고 잊어버리시길 바랍니다. 왜냐? 우리 하나님은요, 과거를 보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 과거를 기억하시는 분도 아니에요. 그래서 이사야 43장 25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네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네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과거에 우리의 부끄러운 일들 다 잊어버리고 새해를 주신 하나님 앞에서 새롭게 달려갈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둘째로, 억울한 과거를 잊어버려야만 합니다. 예수를 잘 믿으려고 노력을 하다가 억울한 누명과 모함을 쓰고 때로는 고통과 희생을 당해 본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그것까지 잊어버리시길 바랍니다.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았던 것, 아픈 추억이 있다면 여러분 그것을 이제는 다 잊어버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건강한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구약의 요셉이 과거에 자신을 노예로 팔아버린 비정한 형들을 20년 만에 만납니다. 그때 형들은 몰라봤지만 요셉은 단번에 형들을 알아봤습니다. 그때 요셉은요, 애굽의 2인자인 총리 대신이 되어 있었습니다. 반면에 형들은 흉년을 맞아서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곡식을 구하러 온 이방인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루아침에 갑과 을의 관계가 완전히 바뀐 것입니다. 그때 요셉이 형들을 스파이로 몰아서 누명을 씌우고 명령만 내리면 단칼에 형들을 다 죽일 수도 있었어요. 멋지게 복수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요셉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억울한 과거, 자신을 노예로 팔아버린 비정한 형들 볼 때에 그 아픔을, 과거의 아픔을 다 잊어버렸습니다. 이미 마음으로 형들을 다 용서한 상태였습니다. 나중에 자신의 정체를 밝혔을 때에 형들이 깜짝 놀라서 아무 말도 하지 못할 때에 요셉이요, 형들을 위로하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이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당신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그랬어요. 요셉은 과거 자신에게 찾아온 고난을 철저히 하나님의 시각에서 해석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무슨 뜻이 있으니까 나를 이곳 먼 이방 땅에 형들을 통해서 보내셨겠지. 하나님이 전에 꿈에 보여주신 대로 나를 장차 크게 쓰시려고 이렇게 혹독하게 훈련하고 연단하시겠지 하면서요, 그 모든 것을 하나님 편에서 긍정적으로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고난을 긍정적으로 해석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억울한 일들을 그는 하나님 편에서 해석을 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힘든 과거를 쉽게 잊어버릴 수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도는 어떤 일이 있어도 마음에 원한을 품고 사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아요. 그걸 풀으셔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다 아뢰면서 하나님 앞에 긍휼을 구하고, 또 여러분을 힘들게 했던 분들도 다 하나님 앞에 맡기셔요. 하나님, 제가 제 힘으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저에게 그분을 품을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주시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그를 용서할 수 있는 은혜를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다 보면요, 그 미워 보이는 사람도 긍휼하게 보이고 불쌍하게 보이고 사랑스럽게 보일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은혜를 받으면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대단히 중요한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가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겨라 그랬습니다. 한번 따라 하십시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겨라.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악으로 악을 이기는 사람이 아닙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여러분의 억울함, 여러분의 원한 하나님 앞에 다 맡기시길 바랍니다. 그래도 하나님께서 그 모습 그대로 받아주시고 친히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과거의 선행도 잊어버려야 됩니다. 우리는 지난날의 억울하고 부끄러운 일도 잊어야 하지만 반대로 자신이 베푼 선행, 과거의 공적들, 업적들 다 잊어버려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과거 자신이 쌓은 공로를 자랑하면서 교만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교만이에요. 목에 힘을 주고 내가 이런 사람이다, 자기를 자꾸 드러낼 때 하나님은 싫어하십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과거의 선행을 잊어버리지 않으면 과거에 자꾸 안주하고요, 현재 자신이 할 일에 대해서 나태하게 됩니다. 또 미래의 일에 대해서도 소홀하게 되는 거예요. 또 자기에게 도움을 받았던 사람이 자신의 선행을 좀 알아주지 않으면요, 섭섭병에 들어요. 섭섭병. 내가 너에게 해준 게 얼마나 많은데 나에게 이럴 수 있느냐? 그러면서 자꾸 섭섭하다 시험에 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지난날 베풀었던 선행도 과감히 잊어버려야 되는 거예요. 좋은 일 많이 했지만 다 과거 일이다 덮어두시고 새롭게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미래를 향해 달려가는 인생이 되기 위해서는 이처럼 우리의 발목을 잡는 것들을 과감히 잊어버려야 합니다. 대신에 세 가지 확고한 성도의 가치를 좌우명으로 삼고 살아야만 합니다. 첫 번째가 뭐냐? 정도입니다. 정도. 한번 따라 하십시다. 정도. 이것은 올바른 길, 정당한 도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인생길을 걸어갈 때 성경이 삶의 기준이 되어서 성경이 제시하는 바른 길, 그 정도를 걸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도들의 숙명입니다. 숙명. 피할 수 없는 길. 그 길을 가야 되는 거예요. 이 정도를 어기면 불법과 탈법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순리입니다. 순리. 한번 따라 하십시다. 순리. 이것은 도리나 이치에 순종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은요, 인위적으로 때를 거스리지 않고 하나님의 자연스러운 이끄심 속에서 자신을 위탁하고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만일 순리를 거스르면 꼼수와 무리수를 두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가 있어요. 세 번째가 뭐냐? 상식입니다. 상식. 한번 따라 하십시다. 상식.
이것은 일반 사람으로서 가져야 할 일반적인 지식, 이해력, 판단력으로 인간관계 속에서 가져야 될 기준입니다. 상식이 통하지 않으면 비상식과 몰상식이 통용되는 사회가 되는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교회답고 목사가 목사답고 성도가 성도답기 위해서는 성경이 제시하는 말씀의 선을 넘지 않고 신앙인의 상식을 지킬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유수불부라는 말이 있어요. 유수불부. 흐르는 물은 썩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유수불부. 고여서는 썩는 인생이 아니라 성숙하고 성장하는 인생이 되기 위해서는요, 사도 바울의 말대로 과거를 보지 않고 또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미래를 향하여 날마다 힘차게 나아가는 인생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2020년도를 하나님이 주셨는데 이렇게 과거에 매이지 않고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날마다 미래를 향하여 힘차게 달려가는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뉴질랜드 출신의 에드먼드 힐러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에드먼드 힐러리. 그는 산악인인데요. 그는 세계 최초로 에베레스트 산 등정에 성공한 사람으로 20세기의 가장 위대한 탐험가 중 한 사람으로 꼽힙니다. 근데 에드먼드 힐러리는 청년 시절에 에베레스트 산에 도전을 했다가 실패를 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의 등정에 그는 실패한 것이죠. 대개 사람들은 도전에 실패하면요, 낙심하고 좌절합니다. 고개를 푹 숙이고 산을 내려와요. 근데 이 사람은 역시 뭔가 다른 사람이에요. 그 도전에 실패하고 산을 내려오는데 산을 향하여서 이렇게 그는 외쳤습니다. 에베레스트 산이여, 너는 잘하지 못한다. 그러나 나는 앞으로 계속해서 잘할 것이다. 그렇게 딱 선포하고 내려왔습니다. 그 다음부터 그는 좌절하지 않고 꾸준히 준비하면서 다시 도전했습니다. 그래서 10년이 지난 1953년 5월 29일, 1953년 5월 29일, 그는 드디어 세계 최초로 에베레스트 산에 등정에 성공을 했습니다. 실패에도 포기하지 않고 다시 도전한 끝에 마침내 그 목표를 이룬 것입니다. 그는 실패한 후에 시간만 보내지 않았습니다. 세월아 세월아 가라 그러지 않았어요. 자신의 실패한 원인을 철저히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더 열심히 체력을 단련했어요. 그리고 장비도 최신 장비를 더 구입했습니다. 열심히 훈련을 했습니다. 그래서 미래를 잘 준비한 거예요. 그리고 끊임없이 노력한 끝에 마침내 등정에 성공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지금까지 에드먼드 힐러리를 기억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이런 도전 정신이 필요합니다. 과거에 한번 실패했다고 좌절하시면 안 돼요. 다시 시작하시면 되는 겁니다. 잠언에 보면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서려니와, 이런 말씀이 있어요. 7.8기 아닙니까? 의인은 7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내어미시는 손 붙잡고 다시 우리는 일어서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실패도 좌절하지 않고 산이여 너는 자라지 않지만 나는 계속해서 자랄 것이다 선포할 수 있는 담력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도 이 힐러리처럼 인생의 산을 너끈하게 정복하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0년도 새해가 밝아왔습니다. 올해 여러분은 어떤 인생의 목표, 신앙의 목표를 세우셨습니까? 그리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구체적으로 어떤 전략을 세우셨습니까? 바라기는 새 술을 새 부대에 담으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지난 일들은요 다 잊어버리고 새해 하나님께서 새롭게 보여주시는 그 표대를 향하여 날마다 힘차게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